장모님, 장모님,
누가 자네 장모야? 장모님 소리 집어치워.
죄송합니다.
여긴 왜 왔어?
장모님께 용서받고 싶어 왔습니다.
허, 나는 자네 어머니보다 자네한테 더 화가 나. 자네 나한테 뭐라 그랬어? 내 딸 최고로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해놓고서 어떻게 그따위 짓을.
면목 없습니다.
마음 같아선 소금 한 바가지라도 뒤집어 씌우고 싶다만 우리 현수가 그러지 말래서, 상대도 하지 말래서 내 참는 거니까 당장 썩 사라져.
장모님,
장모님 소리 집어치우랬지? 그때 관뒀어야 했어. 자네 집안에 비해 우리가 너무 기울어진다고 이 결혼 안 하고 싶다 했을 때 그때 현수도 따라야 했어. 자네 집 구석이랑 얽히지 말았어야 했어.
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.
아니, 이제 다시는 절대로 내 딸 건드릴 생각 마. 그땐 내가 가만 안 있을 거야. 우리 현수 내 딸이야. 니들 아무도 못 건드려. 내가 지킬 거야.
장모님, 장모님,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